칠 일간 테일러푸룬을 체험해보면서 가장 좋았던 점을 두 가지 뽑아보자면, 첫 번째로는 다른 군것질을 적게 했다는 점과 두 번째는 배변 활동이 매우 좋아졌다는 점입니다.
테일러푸룬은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이제 먹고 이제 마시면서부터는 어 무조건 하루에 한 번 이상은 화장실을 가게 되었고요.
어, 테일러푸룬 섭취하는 것도 그렇고 더불어서 어, 식사 시간이 굉장히 규칙적으로 변했다는 게 너무 좋고요.
꼭 공복에 마시면 그날은 화장실도 가고 음, 그러니까 가스도 덜 차고 어, 가뿐하게 하루를 생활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아침마다 공복에 복용하면서 배에 가스 차던 부분도 없어졌고 아침에 화장실을 가면서 쾌변이라는 거를 느껴봐서 너무 기뻤고요.
테일러 푸른과 함께한 칠 일 동안 저에게 찾아온 큰 변화는 쾌변을 할 수 있게 되었고, 쾌변을 함으로써 몸도 가벼워지는 것 같고 마음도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어요.
무엇보다도 장운동 활성화에 참 좋아서 아침마다 상쾌하고 가벼운 기분으로 하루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
테일러푸룬 먹으면 정말 장운동도 확실히 잘 되는 것 같고요. 건강하게 예뻐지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어요.
무엇보다 아침에 화장실을 다녀오면 시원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았어요.
제가 체험단 활동을 하면서 주스를 같이 마셨어요. 그랬더니 주스 마시고 일 분도 안 돼서 화장실 바로 가시더라고요. 이거 너무 좋다고, 너무 좋으니까 홍보 좀 꼭 하라고 그렇게까지 당부를 하셨는데 그 정도로 좋은 제품을 만나서 좋았던 칠 일이었고요.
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필요한 이제 여성분들에게 정말 딱인 테일러푸룬, 앞으로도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
저는 즐겁게 되게 활동했고요. 테일러푸룬으로 이제 계속 체험하면서 앞으로도 푸룬을 자주 먹게 될 것 같아요.
건강하고 맛있는 푸룬과 함께한 즐거운 일주일을 보냈답니다. 앞으로 체험단에 도전하실 분들도 맛있고 건강한 푸룬과 함께 즐거운 일주일을 보내시길 바랄게요.
저도 이번에 체험단 하면서 효과를 봐서 앞으로도 꾸준히 먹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변비 있으신 분들한테 꼭 추천해 드릴 거고요. 어, 변비 있으신 분들 한번 꼭 드셔보세요. 좋은 소식이 있을 겁니다.
앞으로도 푸룬을 꾸준히 섭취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테일러푸룬과 함께한 칠 일 체험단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.
저처럼 식사가 불규칙하시거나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정말 값진 경험이었습니다.
남녀노소 누구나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푸룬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.
일주일이 지나더라도 어, 다음 주부터도 계속 이렇게 꾸준히 어, 푸룬을 먹으면서 다이어트도 하고 예뻐지기도 하고 이렇게 푸룬이 턱선을 찾아줬어요. <laughs> 아, 그렇게 테일러푸룬과 함께하는 나날들을 보내겠습니다.
몸이 가벼워지면서 하루가 즐겁게 되었다고 할까요? 테일러푸룬과 늘 함께하는 기간이 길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